이 사건은 온 국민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. 추적을 이리저리 피해왔던 그는 지난 구일 긴급 체포되었고 조사 과정에서 자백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텔레그램을 통해 성착취물을 공유하는 대화방인 N번방을 최초 개설한 닉네임 갓갓의 신상정보를 공개하기로 결정되었습니다. 오늘 오후 한 시에 신상공개위원회에서 결정되었고 피의자의 신상공개로 인한 피의자의 인권 및 피의자의 가족, 주변인이 입을 수 있는 이 차 피해 등 공개 제한 사유에 대해서도 충분히 검토했고 그러나 피의자는 불특정 다수의 여성을 노예로 지칭하며 성착취 영상물을 제작하고 유포하는 등 범행 수법이 악질적이고 반복적이라며 신상공개의 이유를 밝혔습니다. 또 아동 청소년 피해자가 열 명에 이르는 등 범죄가 중대하고 인적 물적 증거가 충분하다고 덧붙였습니다. 이름은 문형욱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생으로 올해 스물네 살이며 경기도 시흥의 논곡중학교를 졸업하고 은행고등학교에 진학 후 한경대학교 건축학부 일사학번입니다. 재학 중인지에 대한 여부는 밝혀진 바 없다고 합니다. 그리고 문형욱은 지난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있었던 대구 여고생 성폭행 사건이 자신이 제안한 것이라며 자백했다고 합니다. 해당 사건의 당시 가해자였던 이 씨는 에스엔에스에서 알게 된 문형욱으로부터 이러한 제안을 받았고 대구 중구 동성로에서 여고생 A양을 만나 성폭행을 하고 이를 동영상으로 촬영해 문형욱에게 보낸 혐의로 징역 삼 년을 선고받았으나 당시 문형욱은 수사망을 피해 처벌을 받지 못했습니다. 보다 더 엄중한 처벌을 받아야 마땅할 것 같습니다.